칠 장 위기의 상황. 의심과 싸우던 중 요한은 자신의 제자 두 명을 예수님께 보내어 그분이 참으로 그리스도인지 묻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마태복음 십일 장 사 절에서 육 절. 누가는 누가복음 칠 장 십팔 절에서 이십팔 절에 같은 사건에 대해 엄청난 차이를 만들어내는 작은 정보를 하나 기록해 두었습니다. 이에 대해 설명하기 전에 먼저 저의 저서 Life for Today 성경 공부 및 주석 시리즈 중 복음서편을 권해드립니다. 이 책은 육백 페이지가 넘는 양장본으로 사복음서를 모두 담았고 주석과 각주 그리고 여러 성경 공부 자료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이 책만의 독특한 점은 사복음서를 연대기 순으로 사건별로 함께 정리했다는 것입니다. 보시기에 편하도록 한 페이지에 마태, 마가, 누가, 요가 같은 사건을 중심으로 편집되어 있습니다. 이 책은 사복음서를 따로따로 읽었을 때에는 쉽게 알 수 없는 것들을 비교를 통해 이해할 수 있게 해주어 사복음서가 같은 사건에 대해 각각 조금씩 다르게 기록한 정보들을 통해 그 사건에 대한 중요한 내용을 깨닫게 해줍니다. 복음서를 각각 따로 읽었을 때에는 알 수 없는 것들이지요. 네 명의 복음서 저자들이 같은 사건에 대해 기록한 것을 한 페이지에 나란히 편집해 놓았기 때문에 그 차이점을 분명히 확신하실 수 있습니다. 사복음서가 같은 사건에 대해 서로 반대되는 이야기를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만 일어났던 사건에 대해 더 자세히 알 수 있도록 새로운 정보를 주기도 합니다. 이 책은 개인의 성경 공부를 위한 가치 있는 투자이며 강력한 도구가 될 것입니다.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요한의 질문을 전달할 상황에 대해 누가복음은 다른 복음서보다 더 자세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마침 그때에 예수께서 질병과 고통과 및 악귀 들린 자를 많이 고치시며 또 많은 맹인을 보게 하신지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가서 보고 들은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먹은 사람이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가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마태복음에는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질문하고 예수님께서 대답하신 내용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누가복음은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의 제자들에게 대답하시기 전에 하신 일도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침 그때에 예수께서 질병과 고통과 및 악귀 들린 자를 많이 고치시며 또 많은 맹인을 보게 하신지라. 누가복음 칠 장 이십일 절. 질문은 받으신 후 한 시간 동안 치유와 기적을 일으키고 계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세례 요한의 제자들에게 대답하시는 것을 한 시간이나 미루고 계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고 난 후 이 제자들에게 돌아가서 세례 요한에게 그들이 보고 들은 것을 전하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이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의 큰 차이점인데, 마태복음은 마치 예수님께서 바로 그들의 질문에 대답을 하시면서 돌아가서 보고 들은 것을 전하라고 하신 것처럼 기록되어 있습니다. 누가는 예수님께서 일으키신 기적의 종류에 대해서도 자세히 기록하고 있는 것을 주목해 보십시오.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 요소인지는 차후에 설명하겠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먼저 예수님께서 이 모든 기적들을 일으키시는데 한 시간이나 소요하신 후에 비로소 세례 요한의 제자들에게 그들이 보고 들은 것을 전하라고 말씀하신 것을 주목해 보십시오. 그들이 떠나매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마태복음 십일 장 칠 절. 누가복음은 이 장면을 조금 다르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한이 보낸 자가 떠난 후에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누가복음 칠 장 이십사 절. 예수님께서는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떠나기를 기다리셨다가 비로소 요한에 대한 칭찬을 시작하셨습니다. 이렇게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을 비교해보니 예수님께서 한 시간가량 세례 요한의 제자들에게 답을 주지 않고 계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들에게 바로 답을 주지 않고 예수님께서는 나가서 눈먼 자를 눈뜨게 하고 죽은 자를 살리시고 귀신을 내어 쫓고 절음발이를 걷게 하고 귀머거리를 듣게 하셨습니다. 이 모든 기적을 한 시간 안에 다 일으키셨습니다. 저 또한 눈먼 자가 눈을 뜨는 것과 죽은 자가 살아나는 것, 휠체어에 앉았던 자가 일어나는 등 많은 기적을 체험했지만 이 모든 기적을 한 시간 내에 행해 본 적은 없습니다. 저 역시 짧은 시간 내에 여러 가지 기적이 일어나는 것도 경험했지만 주님은 죽은 자를 살리는 것, 눈먼 자를 뜨게 하는 것, 귀머거리를 듣게 하는 것, 절음발이를 걷게 하는 이 모든 것들을 한 시간 내에 다 행하셨습니다. 당신이 이 상황에 있었다면 어떤 영향을 받았을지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목소리가 들리지 않을 만한 곳으로 사라지자 제 생각에는 그들이 요한에게 전달하기 위해 가지고 가는 예수님의 대답보다는 훨씬 더 요한에게 유익할 만한 말씀을 예수님께서 시작하십니다. 요한의 입장이 되어 한번 생각해 봅시다. 당신은 이 나라에서 중심인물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당신을 지도자로 추앙합니다. 한때 많은 사람들은 당신이 이 나라에서 가장 중요한 인물이라고 떠들어댔습니다. 당신에게 그러한 추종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가장 어두운 위기 상황에 닥쳐 하나님께서 당신을 놀랍게 사용하신 이유였던 바로 그 진리를 의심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바닥을 친 것입니다. 또한 당신은 곧 사형을 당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나락에 떨어졌을 때 당신을 대신해서 당신의 일을 계속해 나가는 사람에게 전가를 보냅니다. 바로 당신이 선정하고 당신이 직접 앞에 세운 바로 그 사람입니다. 한때 당신이 이끌었던 그 무리에게 그분을 따르라고 말했습니다. 당신에게 온 이 무리를 그분께 넘겨드린 것입니다. 그러다가 당신이 위기 상황에 처해 예수님께 도움을 청하지만 주님은 도와주지 않으신 것만 같아 보입니다. 보낸 제자들을 무시하고 기적만 행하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가서 보고 들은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병 큰 사람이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누가복음 칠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제가 처음에 이 구절을 읽었을 때는 요한이 불쌍하기까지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으신 것 같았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세례 요한은 태중에서부터 복음을 위해 구별된 사람이었습니다. 정상적인 어린 시절을 보내지 못했습니다. 처자식도 없는 사람입니다. 자신의 사역을 시작하기 전까지 광야에서 지냈다고 말씀은 증거합니다. 그 말은 그가 하나님을 위해 구별된 사람이란 뜻입니다. 그 외에는 다른 계획이 없었던 사람입니다. 그의 부르심 외에는 그 어떤 즐거움도 누리지 못한 사람입니다. 어머니의 뱃속에서부터 완전히 구별되어 이 사명에만 집중했던 사람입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아니시라면 세례 요한은 자기에게 임한 기름 부음을 헛된 곳에 허비한 꼴이 됩니다. 예수님에 대해 그가 이렇게 증거했었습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 요한의 제자들도 예수님을 따르고 싶었지만 요한에 대한 충성심 때문에 그렇게 하지 않고 있을 때 요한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니라. 요한복음 삼 장 삼십 절 말씀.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따르도록 자신의 제자들을 보냅니다. 만일 예수님이 메시아가 아니라면 요한은 그의 모든 인생을 실패하고 허비하는 엄청난 실수를 한 것이 됩니다. 게다가 역사상 그 누구에게도 없었던 기름 부음을 엉뚱한 사람을 위해 사용한 것이 되며 그의 제자들과 그 나라 그리고 이웃 나라들까지 엉뚱한 사람에게 보내버린 것이 됩니다. 하나님을 위해 구별되었던 이 사람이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을 받은 것이 아니라 마귀의 쓰임을 받은 것이 되어버리는 순간입니다. 세례 요한의 의심은 가벼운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 위기 상황은 요한의 인생의 여타 다른 사건들과는 다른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통해 전달된 이 요한의 질문에 어떻게 대답을 하셨습니까? 주님은 요한이 보낸 자들에게 바로 대답하지 않으시고 한 시간 동안 사람들을 치유하신 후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가서 너희가 보고 들은 것을 그에게 전하라. 그리고 요한의 제자들이 떠난 후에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이 보낸 자가 떠난 후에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누가복음 칠 장 이십사 절.
예수님은 이렇게 질문하신 것입니다. 수천 수백 명의 사람들이 이 사람의 얘기를 들으려고 광야까지 찾아간 이유는 무엇이겠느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를 보러 간 것이겠느냐? 아니지요. 갈대는 전에도 거기 있었지만 그걸 보러 온 사람은 없었습니다. 자연이 좋아서 사람들이 광야로 온 것이 아닙니다. 광야가 너무나 아름다워서 구경 나왔을 리도 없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열정으로 불타는 사람이 그곳에 있었기 때문에 무리가 그곳으로 몰려온 것입니다. 당신이 하나님을 향한 열정으로 불타오른다면 온 세상 사람들이 불타는 당신을 보러 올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하나님을 향한 열정으로 불타오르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의 입에 있었습니다. 큰 무리가 그를 보러 광야로 나온 것을 보면 주께서 그를 크게 칭찬하신 것이 분명합니다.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이냐? 보라, 화려한 옷을 입고 사치하게 지내는 자는 왕궁에 있느니라. 누가복음 칠 장 이십오 절. 세례 요한에게 사람들이 끌렸던 것이 그의 화려한 옷과 구두 때문이었을까요? 아니면 그의 멋진 헤어스타일과 비싼 양복 때문이었을까요? 아닙니다. 그에게는 이러한 것들이 전혀 없었습니다. 세례 요한은 약대털, 즉 낙타털로 만든 옷을 입고 있었습니다. 낙타털보다 더 고약한 냄새를 풍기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물에 젖은 낙타털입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은 낙타털 옷을 입은 채로 사람들에게 세례를 주기 위해 거의 요단강 속에서 살았습니다. 그러니 이 사람은 당연히 베스트 드레서는 아니었겠지요. 게다가 세례 요한의 수염은 매우 길었을 것입니다. 그가 메뚜기와 역청, 즉 꿀을 먹었다고 했습니다. 그의 수염에 묻은 역청 때문에 끈적끈적해진 자리에 메뚜기 다리가 붙어있는 모습이 저는 상상이 됩니다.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은 광야로 사람들을 이끌어낸 것이 그의 헤어스타일과 패션 때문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선지자냐? 옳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도 훌륭한 자니라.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앞에서 네 길을 준비하리라 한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씀이라. 누가복음 칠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
이 구절은 말라기 삼 장 일 절을 인용한 것입니다. 당시 이 구절이 메시아의 길을 예비할 선지자, 즉 아주 높은 위치의 권세와 리더십의 자리에 관할 것이라는 사실은 보편적으로 널리 알려진 사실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세례 요한이 구약에 예언된 바로 그 선지자라는 것에 대해 분명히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요한보다 큰 자가 없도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하시니 누가복음 칠 장 이십팔 절. 세례 요한이 그 어떤 구약의 인물보다도 더 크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모세, 엘리야, 엘리사, 이사야, 예레미야 등등의 사람들을 포함해서 말입니다. 당시 그 나라에서 가장 중요한 존재였던 분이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때 세례 요한은 감옥에서 썩고 있었고 외로움에 몸부림치며 누가 자신을 신경이나 쓸까 생각했을 것입니다. 나는 뭔가 사역은 육 개월밖에 하지 못하고 수년간 감옥에서 썩고 있구나. 나를 기억하는 사람이 있기나 할까? 신경을 쓰기라도 하는 걸까? 당신이 요한의 입장이었다면 어땠을까요? 이 나라에서 가장 유명하고 영향력 있는 종교계의 인물에게 도움을 요청했는데 그가 강대상에서 당신에 관해 이렇게 긍정적인 이야기를 했다면 어땠을 것 같습니까? 그가 라디오나 텔레비전에 나와서 당신이 그동안 존재했던 선지자 중 가장 뛰어난 자라고 말했다면 어땠겠습니까? 아브라함, 모세, 엘리야, 그 어느 누구보다 위대한 사람이라고 소개했다면요. 당신이 세례 요한처럼 갈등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중요한 인물이 당신에 관해 그렇게 언급했다면 엄청나게 용기를 얻었을 것입니다. 적어도 저라면 그랬을 것입니다. 세례 요한이 처한 위기 상황을 볼 때, 그리고 주님께서 그의 제자들을 외면하시고 한 시간 동안 사람들을 치유하신 후에야 대답을 해주시며 그들을 보내신 것을 볼 때 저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하나님, 그것은 요한에게 큰 도움이 될 것 같아 보이진 않습니다. 그리고 요한의 제자들이 떠난 후에야 그런 칭찬을 하시니 도대체 왜 그들이 있었을 때에 그렇게 하지 않으신 것입니까? 그렇게 하셨으면 요한에게 큰 위로가 되지 않았을까요? 감사합니다.